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지옥 따위 모자른다.
티모입니다. Top. 잠깐만, 왜 뽀삐야? 뽀삐가 왜 정글이야? 저런? 젠장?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뭐 상관없어요, 사실. 자, 어차피 카밀한테 뭐 무빙 쳐가지고 카밀의 E를 피하겠다. 일 레벨은 보통 W를 찍습니다, 카밀들이. 발차기를 합니다, 발차기를.
티모가 치레한다.
발차기를 슬로우나 피를 채우려고 보통 찍는데 저 인간은 Q를 찍었네요. 아주 신기해요. 자, Q를 찍었다면 뭐냐? 졸라 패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냥 빨리 이 렙을 찍은 다음에 자, 팹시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냥 갖다 패면 됩니다, 이건. 자, 경험치고 나버리고 못 먹게. 자, 경험치를 먹고 싶으면 맞아라. 강철의 연금술사를 보면 나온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등가교환이라고. 경험치를 먹고 싶으면 쳐맞아야지. 어, 아무 고통 없이 이런 열매를 가져가려 하면 되나? 그죠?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
자, 이 정도로 좀 피 깎고 여기에서 이제 복수한답시고 갑자기 날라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패면 됩니다. 갑자기 날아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자, 근데 정글이 올 수 있으니까. 와, 이 귀신 같은 와드 타이밍, 그냥 와드 타이밍 한번 보소, 여러분.
시간인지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예술 아닙니까, 예술? 아트의 경지다, 와드 타이밍이 거의. 아트 그 자체. 야, 혼이 담긴 와드 타이밍.
벨과 난 하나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이봐. 아재. 아재요.
이건 작다.
자, 나는 뭐 따라온다면은 감사히 잡겠습니다. <laughs> 탱특이야, 이 자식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탱특한테 밀고 들어오고.
생존은
자, 아마 카밀이 바로 텔을 타겠죠. 그럼 집에 가면 됩니다. 아휴, 집에 가면 되겠구나. 자, 그리고 마침 돈이 천백 원이 모였네. 천백 원이 모였는데 여기서 오십 원을 더 모았으면 우리가 이걸 샀을 것이고, 오십 원이 안 모이니까 요걸 삽니다. 아, 평타 한 방에 그냥 온 힘을 담아가지고 영혼이 담긴 한 방을 때리면 된다. 평타 한 방을 그냥. 자, 그러고 나서 잘 도망다니면 됩니다. <laughs> 아이, 자식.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거기서, 아이, 레드가 사라진 게 조금 아쉽긴 하다만, 뭐, 블루만 찍?
사람들이 몰라.
어.
자, 우리는 이제 가가지고 그 카타가 죽었는데 카타가 죽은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잘 죽었다고 생각을 해요. 아주 좋아.
내가 최고의 정찰대원이다.
아, 그리고 이럴 때는 또 우리 편들끼리 싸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꼬라지 보기 싫으니까 mute all을 합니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자, 때릴 만큼 때려주고. 자, 그리고 블루가 있으면은 티모가 원래 Q를 잘 안 씁니다. Q가 유일한 씨씨기기도 하고 플러스 mana가 더럽게 관리하기 어려워가지고 안 하는 건데 은근히 이거 mana 많이 들거든요. 계속 쓰면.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자, 근데 지금 이제 또 뽀삐가 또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살짝 궁 하면서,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자, 근데 또 무리해가지고 올 것 같지는 않고 보니까. 자, 한 대 때렸고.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자, 뭐야 이거? 스마트키인가? 나도 스마트키 쓰다가 저런 적 많은데. 카밀은 은근히 스마트키 쓰면은 그 마우스 돌아가가지고 저런 경우 많이 나옵니다. 이야, 뒤로 발차기 이런 거. 자, 저 친구는 옆에다가 뽀삐가 오는 걸 기다릴 수가 있다. 아니네. 가네. 자, 뽀삐가 온다 그랬다가 안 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삐지겠는데? 자, 우리는 열심히 라인을 한번 밀어보도록 하는데 뽀삐는 삐졌네? 아이고 좋아. 음. 자, 집에는 안 갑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 이제 중요치 않다.
우리는 더 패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적극적으로 팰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냥 기다렸다가 오는 것부터 패요.
정글 속
아이고, 돌진기를 쓰셨네. 돌진기를 써버렸어. 돌진기를 썼네. 아이고, 돌진기를 써버렸네.
난장판이
아이고, 돌진기를 써버렸어.
주진 마라.
아저씨. 어, 근데 생각보다 딜교환이 잘 됐는데, 니가 보기에? 그지? 너한테 되게 유리하게 딜교환이 된 것 같다. 근데 나 저마야. 싸움은 내가 이겨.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자, 조심을 해야 되는 거. 돌진기를 맞고 궁을 맞고 영속으로 막으면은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오씨, 뭐야 아이템. 도란 성애자 이런 건가? 아, 도란이 세 개 모여있는 거 보니까 정말 쌀 것 같아요. 아, 이런 건가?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도란 세 개. 아, 조합도 기괴하게 도란 방편에 도란 링, 아, 도란 검 두 개. 신기하게 거지 없는 조합입니다. 이게 굳이 많이 때리지 않아도 되니까 나는 이 정도만 때리고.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자, Q를 써버렸네?
뭘 못 참아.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쌀 것 같아요? 어, 뭐지 이거? 아재! 아, 정말 아깝네. 어, 이 친구 되게 흥분해 있는, 아이고, 뽀삐다. 망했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
하지만 너희들이 내가 어디 있는지 제대로 알 수 있을까? 모를걸? 그거 아니야? 아, 실수! 미친! 어우, 놀래라. 부시에서 부시로 점멸을 쓰면은 들키지 않습니다. 풀리지 않아요. 자, 근데 저렇게 부시 밖으로 점멸을 쓰면 풀려요, 당연히.
내가 최후의 정찰병!
아이, 놀래라. 큰일 날 뻔했다, 그자. 자, 티모를 보려면은 저런 걸로는 안 됩니다. 억울하면 한 대 치든가.
순수의 시대는 갔다.
아니, 점멸 이펙트가 남아도 은신이 안 풀리니까 때리기 어려워, 그래도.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그 미친놈들은 제자리 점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도망간 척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하지만 제자리 점멸 쓰기는 그런 걸로 속여먹기는 뭔가 좀 억울했어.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다.
안녕, 친구. 자, 실명 이미 넣었어요.
끼리 따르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슬로우. 너 죽었어 이미. 아저씨, 아저씨의 레벨을 제가 봤는데 육 렙이 아니더라?
나도 착한 아이였다.
<laughs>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아, 이번에는 저건 또 뭐하는 새끼인가?
생존은 늘 처절하다.
신이시여, 저들, 저들을 구원하소서. 존나 아프네, 진짜. 와. 잘 있어. 갈게.
휴식은 사치다.
자, 집에 갑니다. 저런 거 핑와 지우면 안 됩니다. 핑와 왜 안 지워요? 물어보지만 뒤질 짓이야. 말라고 지워, 저런 걸. 자, 미포텔슴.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자, 이제 집에 왔으니까 흡효를 한번 해볼까?
전장엔 비명소리가 가득.
자, 흡효를 할 수 있는 총검을 샀습니다. 우린 이 총검으로 누구를 때릴 수 있나? 어, 저씨, 어, 저 말하고는 안 들고 있는 인간, 예, 똑같이 치감이라고는 안 들고 있는 인간들 둘 다 조질 수가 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치감이 없어요, 치감이. 음, 좋지. 자, 그리고 이 친구도 그 특성을 전쟁강을 찍어가지고 흡혈이라 별로 안 무서워요. 막 열광해가지고 막 들어오면 개 무서운데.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아니면 막 그, 이름이 기억 안 난다. 안 찍으니까.
방심은 금물이다.
하여튼 그런 거 있습니다. 때리면 피 딱 차는 좋은 특성. 어? 자, 자, 뿅, 짱. 자, 도망다니면 돼요, 계속. <laughs> 아이씨, 이게 바로 유에프씨 콜로세움에서 도망다니는 새끼. 아, 봤습니까?
지원군 따위 오지 않는다.
콜로세움에서 도망다니는 거? 지리죠? 자, 야, 슬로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이 안에서도 도망다닐 수 있어. 넓구만, 게이지. 도망다니면 되지. 그치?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카밀은 실명 쳐맞는 순간 끝입니다. 돌진기 써가지고 공속 올라가 있는 그 시간대에 실명 맞는 순간 그냥 끝이에요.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돌진할 때 맞을 때쯤 그냥 큐 던져. 그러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한 대 맞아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독 데미지가 장난이 아닐 겁니다. 이 도란 성애자야. 어?
전투는 이 티모가 주재한다.
아이씨, 그 벽에다 쓰는 건데. 재밌는 친구일세. 어? 자, 몇 대는 맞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항상 총검 티모는 피가 잘 차니까. 실명 딴 데로 좀 빠져도 상관이 없지요.
정글과 난 하나다.
도저히 막을 수
자, 이렇게 빠져, 다 터졌는데 이거 뽀삐 그러니까 딴 라인 어? 열심히 갱을 가가지고 딴 데로 터트려야 되는데 왜 top에 와가지고 top에서 계속 죽어가지고 어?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계속 죽으니까 어? 딴 라인 다 터지고 그러는 거지. 정글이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티모 성애자들 꼭 티모 가가지고 티확진 하겠다고 top에 올라가지고 죽고 이러면은 다 터지잖아, 딴 라인이. 그 그 그 그
지원군 따위 오지 않는다.
그 그 티모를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 안 돼. 티모는 임자가 있어. 어이, 잠깐만. 오, 생각보다 집에서 빨리 온다. 오, 그의 선택은 닌자탑이 좋죠. 평타가 까지니까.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네, 물론 사탕발림입니다. 네, 그런 거 없죠. 아이고, 도망 잘 간다. 아이고, 도망 잘 가.
휴식은 사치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점화바를 한번 받아볼까?
순수의 시대는 됐다.
자, 한 대 턱 때리고. 음, 큐 하나 빠졌네. 아이고, 먹고 싶으면
못 참는다.
자, 허락받고 드시면 됩니다. 팍팍 푸시하고. 포블 아닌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포블이 아니면 타워를 밀기가 싫지 않습니까? 안 밉니다. 왜 밉니까? 돈도 안 주는데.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돈을 주지 않으면 가지 않는다.
적으로.
오, 잠깐만. 깨지겠다, 깨지겠다, 깨지겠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자, 기다려. 막타만 먹으면 돼. 쓱.
이건 매우
포탑을 파괴,
자, 카밀이 왜 올까? 친구가 있어서 오는 거겠죠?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설마 맨몸으로 일 대일 하려고 오시는 건 아닐 텐데. 그죠, 카밀님? 맨몸으로 오시기에는 조금 그 시기 하지 않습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쟁을 몰라.
자, 미드도 미드에 있습니다. 안 돼, 때리고 말, 아이고, 이러면 너무 많이 맞는데!
따르는 법.
어, 근데 그거 아세요? 싸우면 제가 이겨요, 카밀님. <laughs> 아이고, 이게 떡밥 아닙니까, 떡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타워를 딱 맞아주니까 카밀님이 그냥, 아이고, 뽀삐님이 그냥 올라그라는데 혼자서는 안 될 텐데.
어떤 수영
자, 혼자서는 아니 되실 뽀삐님 블루 안 먹었지? 자, 남의 블루를 먹으러 갈라 하는데, 음, 방해하러 오겠지? 포기합시다. 안 될 것 같아. 어, 먹자고? 알았어.
이 티모가 지배한다.
자, 나에게 이런 것을 주겠다면 내가 감사히 먹어주지. 야, 트루데미 흡혈, 와, 흡혈 봐! 끝내주는데, 자식아! 어, 너도 굴 좀 봐라.
이게 맡겨라.
좋은데, 이거? 오, 아주 좋은 선물이야. 자, 트런들 선생님께서 주신, 어? 아저씨. 어! 잠깐!
정글과 난 하나다.
오만. 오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만. 오만. 아! 설마! 어, 아니군. <laughs> 그럴 리가 없지. 자, 이제 집에 가서 돈이나 한번 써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돈을 안 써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투자를 해야지. 자, 재투자 들어갑니다. 자, 재투자가 들어갔는데 딴 라인 터지는 거 보니까 투자하기 싫어진다. 아이고. 자, 멀리 안 갈 것 같으니까 빨리 신발 삽시다. 우리가 멀리 갈 것 같으면 신발 안 사고 딴 거부터 닦아가지고 약부터 파는데, 약 팔자 안 사고 신발부터 사가지고 신발로 패야 됩니다. 이동 속도도 올리고 많이 때리면 좋으니까. 신발 사야지 이제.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자, 그리고 또 죽었네. 비공식 펜타인가 이건?
학살 중입니다.
문키를 저렇게 잘 주워 먹나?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어, 죽어! 제발! 아니! 아, 오! 역시 카밀은 좋은 챔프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패시브 질이요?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야, 카밀이 다시 삼백 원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안 돼, 안 돼! 어디가!
너무 아깝다. 압니까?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뻥. 안녕? 어, 뭐야, 뒤에! 아, 이놈들 다 왔구나. 어이, 라인도 안 먹고 어쩌다가 여길 이렇게 왔어. 자, 이제 신발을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완성을 하고, 자, 이제 조금 덜건방지게 게임합시다. 아까 같이 여기 은근히 이제 사람들이, 자, 어? 잠깐만, 저도 bottom 이겼네? Bottom은 세네, bottom은. 그리고 미드는 적당히 셉니다. 적당히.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그 카타가 들어갔다가 카타 끊기는 순간 나머지가 얼마든지 그 미포라든지 자이라 딜에 다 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십 킬 차이 난다고 어, 다 이겼네 라고 생각하는 순간 털립니다. 게임이 원래 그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가라. 어? 뭐지? 왜 저 친구는 못 믿는 거지? 자, 아까 얘기한 카타는 세다. 아, 카타는 세다가 아니라 자이라랑 이런 애들이 세... 오! 자, 아재 까불다가 죽을 것 같은데 왜 안 움직이지?
처치했습니다.
전우를 위한 복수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 페이커 말뚝딜 동영상 이런 거 나왔습니까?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약간 이해를 할 수 없는. 자, 그래, 들어와. 아, 이런 거지 같은, 아! 오!
정글과 나
아! 까불아! 아, 조금만 더 세게 때렸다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잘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때렸는데. 이게 안 죽네. 자, 정확성 프로토콜로 들어온 거는 뭐 그닥. 와, 여기서 다 들어왔다. 자, 그리고 top에 이제 애들이 진짜 자주 오니까 좀 조심합시다. 이거 더 죽으면은 위험해져요.
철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
뭐 쓸 필요 없는 것 같고 저기까지 갔으면. 자, 차근차근 합시다. 차근차근. 내 미니맵 좀 보자.
나도 착한 아이였다.
오이구야, 마방템 봐라.
휴식은 사치다.
자, 미포 밑에 있는 거 확인했고, 이제 확인하고 들어갑시다. 놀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있나 봅니다. 어, 아니네? 아재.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아재. 호이! 잘가.
처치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한번 정리를 했고, 그리고 템템 가가지고 생각보다 단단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탱템을 갔기 때문에 생각보다 딜이 쓰레기입니다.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최후의 정체를
자, 겁먹지 말고 다음번에 만나면은 미포 패자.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오케이. 자, 전부 다 빨아먹고 지금부터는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아주 짜증나는 backdoor 짓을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자, 절대 무리 안 합니다. 미니맵에 보여야 갑니다, 이제. 안 보이면 안 가요.
전장의 비명소리가
저런. 보기가 빠른데? 근데 딴 라인에도 사람이 없어. 또 올라올 거야, 이러면. 갈 필요 없어요. 두 개다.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어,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있더라.
내 비명소리가 가득지.
둘. 아니, 뽀삐는 괜찮은데. 아, 뽀삐랑 둘이 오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자, 루시안 이제 죽을 거고, 자이라 내려가고, 그럼 자이라 따라서 뽀삐 내려갔고.
티모가 지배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 top 이 차를 만족스럽게 털 시간. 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어차피 안 때리면 돼요.
언젠간
뭐 어쩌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상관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피는 채우면 그만이야. 우리 총검이야, 총검.
더블 킬. 적.
안녕, 나 풀피야.
운명이다.
어. 때리고 싶으면 열심히 때리세요. 아이고, 아파라. 오이씨, 잠깐만. 혼자 와라, 혼자. 아이.
정글 속으로.
은신. 루시안 오면 죽입니다. 더 와봐. 야, 그래, 빨리 뒤로 가지 말고. 아, 뽑기 이런 거 해야지.
삼, 이, 일, 땡. 뽑기 한 번 더 하는 거 보고, 아, 뽑기 잘 갈 거예요. 인간이 그래.
아무 느낌 없다.
아, 까불아! 됐다. 음. 그 롤은 심리전을 잘하면, 심리학을 여러분들이 딱 배우면 너무 게임이 쉬워진다 이거야. 아, 뭐, 뭐 할지가 다 보이거든. 안녕. 싸울래요? 어이구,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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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니 슬로우 잘 가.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자, 됐다.
인내와 끈기.
자, 오케이, 다 갔다. 자, 아이들이 모두 빠진 이 시간 우리는 백도를 합니다.
처절하다.
자, 애들이 모두 빠졌기 때문이지요. 이제는 안 올 거예요. 개판이에요, 미드 지금. 자, 친구들 오기 전에 삼 차 타워까지 정리를 한번 싹 해주고. 아이고, 이빠 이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 미포 미친 저거 보면은 막 망해도 딜이 엄청 세. 자, 그리고 저기는 우리랑 전혀 상관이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우리 편이 뒤지든 말든.
전쟁을
자, 잠깐만, 이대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닌가? 아, 그래도 어, 막으러 오네? 친구야, 잘 있어. 난 갈게. <laughs> 난 니랑 안 놀아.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자, 왜냐하면 다른 친구, 어이구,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하지만 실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자, 쫙쫙 빨아먹어보자. 자, 미포가, 아, 거기구나. 아, 아이씨, 라인 좀 빨리 밀어줬으면 좋겠는데. 나도 먹고 살아야지. 자, 드래곤을 먹으러 갔으면 다 저기 갔겠죠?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자, thanks very much. 자, 근데 살아나는 인간들은 여기서 살아날 것이야. 그러므로 여기까지만 밀고.
학살 중입니다.
자, 저쪽에 알아서 다 뒤질. 어, 어, 잠깐.
내 비명소리가 가득.
자, 오, 쓰레쉬가 살리려고 가서 살렸다.
두두
음, 파밍을 더 할 생각은 없나 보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자, 몇 명이 언제 뭐 때문에 올지 모릅니다.
준비된 자의 것.
자, 그래서 어, 근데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탄탄해?
지원군 따위 오지 않는다.
자, 한타야. 자, 무난하게 우리는 이걸 또 한번 밀어주고. 뭐야, 다 죽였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잠깐만. 어, 거기서 루시안도 같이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건데. 이것도 따로. 아니야, 이 대 일은 아니야. 이 대 일은 아니야. 재수 없으면 죽어. 안전하게 하면 되지, 안전하게. 자, 잘 보시면 우리 편은 여기 일 차도 안 밀리고 여기는 일 차 하나 밀렸습니다.
털가죽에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백도 만세. 뽑기 썼네? 아이고, 돈 좀 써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씨. 아, 너무 부자인데 이거?
파괴했습니다.
아, 이재용급 재산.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
자, 돈 좀 더 모아보자. 아, 기약 모을 거. 더 모아보자. 아이고, 버섯 지우니까 참 좋겠다. 자, 친구들이 참 많구나, 자식아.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사람 안 싸워. 기다려.
사냥감 없이는 그런 사냥꾼이 될 수 없어.
비싼 거 모아야 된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자, 애들이 어디를 나가질 않네. 아, 템 사올까? 아, 사오면 애들 깜짝 놀랄 텐데. 자, 지금은 정말 너무 공평한 대결을 하고 있는 것 같죠? 템이 비슷비슷하게. 집에 갔다 오면 별로 안 공평해질 텐데. 이게 어쩔 거. 우리 카밀님,
이 티모 대위님을
원래 인생은 불공평한 거야. 자본주의 사회잖니?
하나, 둘, 셋, 넷!
자, 시원하게 여기 두 캠프 먹고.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자, 집에 가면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적을 처
참, 니들 지금 친구 없지? 자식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친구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아유, 단단하다.
가만히 있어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대 일 교환. 자, 드디어 우리가 밀 때가 됐습니다. 밖에서 싸움 났거든. 자, 밖에서 싸움 났으니까 딱 밀고 집에 가자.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돈 쓰러 가자!
힘이 간다.
돈 쓰러 가자, 돈 쓰러! 아이고. 하나, 둘, 좋다.
정글과 난 하나야.
아이고.
이코템이 한 번에 튀어나왔는데 그 카밀 어, 맞아보니까 할만한데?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죠, 제 친구가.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자, 카밀 친구가 할만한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과연? 과연 그럴까? 인생은 그렇게 쉽게 풀리는 게 아니야. 자, 카밀 친구한테 거기다가 카밀 템도 샀을 거 아니야. 방템 좀 더. 삼일체 같은 거 아직 안 샀네. 돈 없네. 아이고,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제 친구 돈이 없네. 지식이 좀 아저씨. 가자. 뭐 이거 먹는 것쯤이야. 자, 원딜이 나다. 내가 원딜이다. 내가 원딜. 자, 나를 믿고 때리거라. 오, 우리 원딜도 센데?
이제 몰라.
아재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밀고 들어가는 거 좋지 않아? 밀고 들어가는 거 좋지 않아? 우후!
덤을 주지.
이야, 신난다.
비겁한 변명이야.
카밀님 안녕? 탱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끝났다. 이겼다. 안녕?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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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렌 끝. 허허허! 끝.
적의 동태를 지시한다.
아이씨, 괜히 한 게 아니네. 아이, 카밀이랑 놀고 싶었는데. 아, 템은, 템은 나왔는데 템을 써먹지는 못했어. 너무 안타깝다. 하지만 열심히 카밀을 때렸으니 딜량은 잘 나오겠지? 아, 졌다. 이 등은 필요 없는 헬조선 사회.